나씨 면허 언제 땄어요? 저한 8년? 7년 된것 같아요. 8년, 7년. 근데 그중에 네. 운전은 몇번 해봤어요? 운전은 몇 번이요? 몇 번이라고 하긴 좀... 음. 안녕하세요. 네. 아, 무더운 날씨에 직접 이렇게 지원해 자기가 이렇게 명 강의를 진행해주셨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러면... 뒤에 있는 게 저희 회사 차죠? 그렇죠? 네네. 회사 차에 면허도 있고, 네. 합법적인. 90, 97년 면허. 아, 97년 면허. 아, 대단하십니다. 일종 보통. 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차량에 탑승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주, 어, 주차는 이거다. 한번 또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안전벨트를 먼저 잘 매주시고, 그 다음에 이 브레이크와 이 엑셀에 다리 조절을 잘 맞춰주세요. 핸들하고 엑셀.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어떻게 앞으로 목숨 아. 목숨 준비하셨어요? 보험 지금 <웃음> <웃음> 그래서 이렇게 어 발, 브레이크 살짝 떼면 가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우회전. 오케이 오케이 좋다. 어? 이렇게 가세요. 오 브레이크 서서 서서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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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런데서는 항상 천천히 가야 돼요. <laughs> 이런 데는 항상 천천히 무서우세요? 네? 지금 무서우신 거 아니에요? <웃음> 무섭습니다 <웃음> <웃음> 여기서 이제, 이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천천히 주차장인왜밟혀잡으세요어 <laughs> 왜, 왜, 왜 <laughs> 아, 스피드 광이신거 같은데 <laughs> 사장님 답답해서 못저 뭐 빨리 가요 어우 <laughs> <오>, 잘하네 <laughs> 잘하는데 왜 잡으시고 왜 그러세요? 거울 <laughs>

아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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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오케이 다시! 다시! 오이이좋게이렇내 이렇게 이렇게 이렇데이러면이여기이못내 이렇게 이렇 이렇게 이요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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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이렇고여기게 이렇게 이렇이렇 네. 옆에 오토바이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. 오토바이가 튀어나오거든. 오늘 주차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? 재밌었습니다. 뭐가 제일 재밌었죠? 음, 친절하게 설명을 해 주셔서 이해가 아주 잘 갔던 것 같습니다. 책임님은요? 이번에 한번 소리도 한번 들으시죠. <laughs> 일단 지주 본능이 있으시더라고요. <laughs> 항상 안전을 해서. 안전 운전 하셔가지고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뭐 하고 싶은 말있요 파이팅. <laughs> 자 그러면 대형 면허까지 파이팅. 아니 대형 면허 필요 없어. <laughs>